안녕하세요. 나주티비 여러분, 나주엄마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야기했던 한길긴뜨기 두코 모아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먼저 사슬뜨기를 하고 한길긴뜨기를 다 한 후에 저는 사슬을 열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링을 하신 후 바늘에 넣어서 매듭을 지우시고 사슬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한길긴뜨기 기둥코는 세 개입니다. 맞지요? 하나, 둘, 세 개. 저희는 네 번, 다섯 번째 코에 바늘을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기둥코 포함해서 하나, 두 개가 됐지요. 그다음 그러면 아홉, 여덟 개의 한길긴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주고 바늘에 하나, 둘, 세 개 코 실이 걸렸을 때 두 코만 빼고 또 두 코 통과하는 게 한길긴뜨기였지요. 두 코, 또 두 코. 아, 열 코 뜨고 오겠습니다. 열 코가 다 됐는지 확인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 맞지요? 여기서부터 첫 코서부터 제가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건데요. 두 코 모아뜨기는 코를 줄이는 거예요. 코를. 그러면 여러분 두 코니까, 두 코니까 한 코, 두 코, 요 코와 이 코를 두 개를 모아서 여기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 모으고 세 번째, 네 번째 모으고 다섯, 여섯 번째 모으고 일곱, 여덟 번째, 아홉, 열 번째를 모아서 뜨는 게 코 모아뜨기예요. 한길 긴뜨기는 한길 긴뜨기처럼 하는 거, 긴 긴뜨기는 긴뜨기로 모아 뜨는 거, 짧은 뜨기는 짧은 뜨기로 모아 뜨는 거예요. 코 주름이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그런데 그 첫 번째 코에서 첫 번째에서 코주름을 할 때, 그리고 가운데에서 코주름을 할 때는 기둥코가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중간에서부터 이 세 번째, 네 번째 코부터 줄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기둥코를, 한길긴뜨기 기둥코가 세 개지요. 하나, 둘, 세 개를 하시고 편물을 돌려서 두 번째 코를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는 했어요. 제가 세 번째, 네 번째 줄인다고 했었잖아요. 보세요. 지금 세 번째 할 차례 했을 때 똑같아요. 한, 한 개 긴뜨기, 한 코 모아 뜨기니, 두 코 모아 뜨기니까. 그러면 바늘에 코가 실이 하나, 둘, 세 개가 모였을 때 이렇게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먼저 해주세요. 또 세 번째, 네 번째니까 네 번째 코에 코지름을 같이 이렇게 미완성 코가 하나, 둘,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줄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렇게 바늘에 실이 하나, 둘, 세 개가 걸렸죠? 한꺼번에 빼주시면 코가 한꺼번에 줄임이 된 거예요. 여기 코가 보시면 하나, 둘, 셋. 위에 코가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를 줄였더니 세 번째 코만 남은 거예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 모양도 묶였지요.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한길 긴뜨기를 해보고, 네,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코를 줄이도록 할게요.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빼면 한길 긴뜨기잖아요. 하지 않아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바늘을, 실을 한번 감고 두 코만 빼면 미완성 코가 하나, 두 개가 됐어요. 그쵸? 그러면 바늘에 실이 하나, 둘, 세 개가 다 걸렸을 때 빼는 것. 이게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 뜨기. 그 다음에 다시 일곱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가 남았죠? 세 개의 코들이 남았어요. 근데 저는 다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코를 줄이도록 할게요. 똑같아요. 코에 두 코만 감아서 아홉 번째 코에 감아서 빼고 하나, 둘, 세 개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는 것. 이게 그러면 코가 몇 개일까요? 여기 열 번째 코에 또 해줘야겠죠? 한 개 긴뜨기를? 그러면 몇 개의 코가 살아있는 걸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일곱 개의 코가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쵸? 일곱 개의 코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풀러서 이거는 첫 번째에서부터 줄이지 않았을 때예요. 그러면 첫 번째에서부터 줄일 때는 기둥코가 아까 전에 세 개의 기둥코를 했다면 첫 번째부터 줄임코를 할 때는 기둥코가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왜냐면 아까 우리가 한길 긴뜨기 미완성코를 만들 거잖아요. 그거는 긴뜨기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긴뜨기는 기둥코가 두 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코부터 줄임코를 할 때는 기둥코를 먼저 두 개만 하시고 편물을 돌려서 첫 번째 코에, 이게 첫 번째예요. 기둥코 포함 첫 번째, 두 번째 코에서 코줄임을 하는 거예요. 지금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코 코줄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완성 코에서 한꺼번에 빼는 게 코줄임 한 거예요. 아까는 바늘에 코가 세 개가 걸렸, 바늘에 실이 하나, 둘, 세 개가 걸렸잖아요. 지금은 바늘에 실이 두 개만 걸려요. 첫 번째는. 근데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또 한 번 줄이면 바늘에 똑같이 하나, 둘, 세 개가 걸린다는 거예요. 다르죠? 첫 번째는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리고 기둥코도 두 개만 하시고, 또 세 번째, 네 번째를 줄일 때는 바늘에 실이 세 개가 걸렸을 때 다 빼는 거예요. 지금도 보실까요? 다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코예요. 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그러면 코가 보세요. 코가 한, 하나, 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죠? 하나, 하나. 이거는 기둥코니까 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여기다 찌르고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코줄임 열 개에서 다섯 개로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한 것입니다. 다음에는 원형뜨기, 원형뜨기 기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안녕.